시월의 공기는 유난히 뜨겁다. 가을 하늘이 막 내려앉은 올림픽공원과 돔 공연장들, 지역 축제의 메인 스테이지마다 전광판이 같은 문장을 반복했다. 전석 매진, 예매 종료, 잔여석영, 새로 고침을 누르는 손끝에서 열이 날 만큼 치열한 전쟁이 끝나고 나면 늘 누군가가 외쳤다. 오늘도 지갑이 가벼워졌다고. 왜냐고. 가격은 올랐고 수수료는 더해졌고 인기 가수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한 단어가 붙기 때문이다. 피케팅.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경제 사건이다. 그리고 그 정점에 바로 트로트가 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건 단순한 팬심의 기록이 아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실제 예매 현장과 축제 현장, 그리고 시장의 언어로 읽어낸 남자 트로트 가수 탑 십. 이름이 뜨는 순간 지역 경제가 들썩이고 브랜드 협찬 라인이 움직이며 교통과 숙박이 흔들리는 사람들. 그들의 섭외비는 업계의 조용한 소문이자 기획자들에게는 가장 현실적인 숫자다. 본순위는 시월 기준 예매 속도, 현장 동원력, 페스티벌 헤드라이닝 빈도, 방송 미디어 파급력, 그리고 업계에서 공통적으로 회자되는 추정 출연료 대역을 종합해 정리했다. 실제 계약은 개최 도시, 규모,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밝힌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랭킹은 하나의 뜨거운 사실로 수렴한다. 트로트는 지금 한국 행사시장의 절대 강자다. 공연 십 일 전 이후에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계단식으로 올라가니 계획의 정확도가 곧 비용이 되는 시대다. 숫자를 한번 실감해보자. 십일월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열리는 대형 콘서트의 대표석이 십칠만 육천 원이라면 여기에 예매 수수료 이천 원, 배송료 삼천칠백 원을 더해 최종 결제액은 십팔만 천칠백 원까지 오른다. 모바일 티켓이나 현장 수령을 선택해 배송료를 아끼는 경우도 있지만 인기 공연에서는 수령 방식이 제한되거나 수수료 환불 규정이 까다롭다. 예매의 기술이 생존의 기술이 되는 이유다. 물론 대안도 있다. 일부 공공공연장은 자체 예매를 통하면 예매 수수료를 받지 않기도 하고 정부가 수수료 없는 판매 플랫폼을 지원해 비영리 소규모 단체의 부담을 줄이는 시도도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다루는 이름들은 그런 예외가 잘 통하지 않는다. 예매창이 열리는 순간 전국이 달려오니까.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시월 가장 비싼, 가장 뜨거운, 가장 빨리 사라지는 이름들은 누구인가? 드럼 롤이 울린다.
이제부터 순위를 연다. 십 위 안성훈, 조용한 고정밀. 무대를 하나의 정서로 통제하는 가수. 빅페스티벌의 굿타임과 지자체의 메인 무대 사이 가장 안정적인 브리지 역할을 하는 사람. 이천이십삼 년의 타이틀이 그의 잠재력을 증명했다면 이천이십오 년의 실적은 기획자들의 신뢰를 굳혔다. 올여름 린과의 합동 투어 콘서트는 규모와 타깃을 넓히며 예매 파급을 실전으로 입증했다. 섭외비는 합리적 구간에 포진하지만 만족도는 이 구간의 상한선에 가깝다. 일단 부르면 현장 분위기는 반박 없이 올라간다. 그래서 리스트에 빠질 수 없다. 구 위 진해성, 변하지 않는 진심. 장르가 세련됨과 스펙터클을 더해 달려갈 때 그는 트로트 본연의 울림을 잃지 않는다. 요란한 화약 대신 오래가는 공명. 그 한 곡이 어르신의 손을 맞잡게 만들고 그 한 소절이 지방축제의 건곤일척을 지탱한다. 최근 단독 공연 소식과 무대 장면이 전해지고 전국 투어 라인업과 합류 소식이 이어지며 존재감은 확실히 두터워졌다. 변주가 아닌 본질로 광장형 행사에서 더 강해지는 이름. 팔 위 김호중, 하이엔드의 상징. 클래식과 크로스오버의 벨벳을 덧입은 트로트. 원하는 건 울림이 아니라 경외감이라는 듯 첫 소절부터 공기를 바꾸는 힘. 그의 단독 공연은 늘 품절의 경계에서 움직인다. 이 이름을 섭외하는 건 출연자가 아니라 브랜드를 데려오는 일과 같다. 대형 공연장 시스템을 전제로 한 구성, 오케스트레이션, 장르 확장, 고비용, 고충격, 고회수. 무대가 끝나면 행사 전체의 기억 좌표가 재편된다. 칠 위 손태진, 품격의 신호. 클래식 성악과 대중음악의 센스를 정교하게 접합해 트로트의 표정을 바꾸는 사람. 시니어에게는 정통의 숨결, 엠지에게는 낯선 고급감, 피알 에셋으로도 완벽하다. 드레스코드가 있는 기업 갈라, 격조를 전면에 내세운 도시형 축제, 브이아이피 세석이 존재하는 페스티벌에서 유난히 강하다. 이벤트가 아니라 컨텐츠라는 기획서의 문장을 현실로 만든다. 육 위 장민호, 무대를 정돈하는 신사. 화력보다 균형, 폭발보다 품격. 전국 축제의 대미를 장식할 때 유려한 마감선처럼 관객의 표정이 정리된다. 예능감, 진행력, 현장 매너가 삼각편대를 이루니 어떤 스테이지에서도 삐그덕거림이 없다. 올여름과 가을의 굵직한 야외 무대 기록만 훑어봐도 답이 보인다.
수많은 지자체 행사에서 마지막 불꽃을 가장 깔끔하게 터뜨리는 이름. 오 위 박지현, 세대 교체의 얼굴. 힘있는 미성, 안정된 호흡, 무대를 채우는 비주얼. 중장년에게는 정통의 울림을, 젊은 세대에게는 감각의 설득을 준다. 무대 영상의 십 초 하이라이트가 틱톡과 릴스로 증폭되는 시대에 가장 친화적인 톤. 상반기 대비 하반기 섭외 문의가 급증했고 지역 단위 페스티벌에서 젊은 관객의 체류 시간을 늘릴 카드로 지정되는 빈도가 높아졌다. 그래서 기획자들은 말한다. 지금 잡아야 내년이 쉬워진다고. 사 위 박서진, 공연이 아닌 쇼. 장구의 박자가 들어오는 순간 현장은 단숨에 축제 모드로 전환된다. 무대라는 캔버스에 소리와 이미지를 동시에 그리는 사람. 좌석을 털어버리는 속도는 이미 각종 기사 제목에서 목격했다. 삼 분 만에 브이아이피와 에스에스석이 사라지던 숫자들. 이건 우연이 아니라 구조다. 팬덤의 집결력, 무대의 강렬함, 후기의 전염성까지 삼박자가 맞아떨어질 때 생기는 티켓 파워. 삼 위 영탁, 집단 떼창의 지휘자. 찐이야의 첫 박자만 들어가면 만 명의 팔이 동시에 흔들린다. 대형 체육관 돔급 기동성을 갖춘 단독 콘서트 라인업이 이천이십오 시즌 내내 이어졌다. 페스티벌에서의 십오 분 하이라이트는 관객 밀도를 바꾸는 순간 가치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브랜드는 말한다. 활기, 참여, 확산. 이 세 단어가 필요한 캠페인이라면 트리거는 정해져 있다고. 이 위 이찬원, 안심의 일 순위. 무대는 밝고 단단하며 진행은 유려하고 섬세하다. 관객과의 호흡이 자연스러워 스탠딩도, 좌석제도, 실내도, 실외도 모두 안정적인 파형을 만든다. 올가을 청음회 예매가 오픈 즉시 매진 행렬을 만든 뉴스를 기억하는가? 이 이름이 붙으면 예매 페이지의 트래픽 곡선이 한 번에 솟는다. 공연이든 branded 이벤트든 가족 관람 중심의 페스티벌이든 실패하지 않는 카드라는 평판은 그냥 생긴 게 아니다. 일 위 이명웅, 설명이 필요 없는 압도. 전설이 현재 진행형으로 쓰일 때 생기는 단어는 하나다. 매진. 올해도 전국 투어의 예매 페이지는 오픈과 동시에 하늘빛으로 물들었다. 서울, 대구, 인천의 기록에서 이미 확인했듯 이 티켓 파워는 한국 공연시장의 최상위 지표다. 케이에스피오 돔 등 초대형 회장에서 상석 가격이 공개되는 순간 커뮤니티가 술렁이고 예매처는 안내 공지에 단독 판매라는 단어를 못 박는다. 티켓이 콘텐츠가 되고 한 도시의 주말 풍경을 바꾸는 몇 안 되는 이름. 그리고 지금도 최상단. 여기서 잠깐 모두가 아파하는 그 얕은 추가 비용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자. 예매 수수료 이천 원은 공연권 기준으로 장당 붙는다.